웃어줘, 웃어줘. <laughs> 너무, 너무 많이 잘리는 것 같아. 근데 별로 달지가 않냐. 쿠팡에서 시켰거든요. 씨는 별로 없어요. 쿠팡에서 시킨 게 아니라 배민 비마트에서 시켰어요. 아점 곤드레밥. 8시부터 일했는데 지금 10시인데 너무 배고파요. 맛있다. 수박 스테이크. 뭐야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영입니다. 여러분, 저 오늘은 염색을 하러 갑니다. 지금 머리색은 완전 저의 자연 머리색이고요. 근데 이 머리로 산 지 진짜 오래돼서 좀 많이 지겹거든요. 근데 너무 밝지 않게 약간 브라운 쪽으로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예약해놨고 이제 출발할 거예요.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정말 신기하네요. 되게 안 덥네요. 하지만 습하다. 그래서 땀이 난다. 여기서 한 7레벨 정도, 요 정도로 하기로 했고, 너무 노란 거나 붉은 거 싫어가지고 약간 애쉬 블루 계열 넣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움파룸파. 저 Italian BMT wheat요. Shred요. 저 egg mayo 추가해주세요. 올리브 할라피뇨 빼주세요. Ranch sweet onion이요. 지금 완전 회색이에요, 머리가. 근데 이거가 다 빠질 거를 전 알고 있어서 괜찮습니다.
아주 짭조름합니다. 제가 원래는 맨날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만 먹었거든요. 우연히 이탈리안 BMT 서픽을 먹고 요거에 빠졌어요. 오랜만에 오는 에임 카페. 스콘 맛있겠다. 평상시에도 맛있겠다. 다이어터는 아만 먹습니다. 집 들어가기가 아쉬워서 카페 왔습니다. 하지만 저는 여기서 쇼츠 편집을 할 거예요. 헐, 마라맛? 비싸. 이거 운동원인데 이거 살까? 나 이거 궁금한데. 여러분, 이게 새 운동복이거든요? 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허리가 좀 얇아 보이는데 젝시믹스 건데, 근데 이 넥라인도 깊게 파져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약간 흐물텅거리긴 합니다. 흐물텅거리고 이게 생각보다 완전히 숙이면은 여기가 너무 다 보여. 더 작은 사이즈를 샀어야 됐나? 아, M 샀네. 스몰 살 걸 그랬나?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 마라. 근데 몰랐는데 여기 뒤에 300번 다져 부드러운 식감이라 돼 있어요. 이씨, 난 생인 줄 알았더니만. 그리고 수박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아니, 생긴 걸 너무 닭가슴살 모양으로 해놨잖아.
다진 거다. 마라맛 진짜 엄청 약하게 나요. 짜! 밥 땡기는데? 저 오늘 문래에서 약속이 있거든요. <laughs> 오늘 어깨 운동을 했습니다. 딱딱한데? 여러분, 저는 나갈 준비 다 했습니다. 오늘의 OOTD. <laughs> 그놈의 버뮤다 팬츠. 저도 사봤고요. 그리고 짱 귀여운 아디다스 슬리퍼. 이렇게 신고 약속 가보겠습니다. 안녕! 문래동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다소곳. 그렇게 두 개 시킬까?
응.
이렇게?
크리스피 포크 멜론.
이거랑 이거.
아예 몰랐다.
여기 무조건 주류 두 잔을 시켜야 된대요. 1인 1잔.
편하지.
한 입 컷 해야 되나? 해봐.
잘한다. 멋있게 먹네.
<laughs> 맛있다.
맛있지? 맛있을 것 같더라. 퓨레랑 먹었어?
응. 퓨레가 살짝 달달해, 뭔가.
이라고.
약간 만두? 그런 느낌? 카페 슬로파이. 너무 예뻐요. 숀. 오, 오. 신기하게 되어 있군. 뭐 먹고 싶어?
진짜 크다.
요정스. 오, 진짜 크다.
진짜 커.
와, 피칸도 맛있겠다.
너무 귀엽다.
티라미슈도 있어. 엄청 많은데?
진짜 크다.
하나는. 이거는 바나나 파이. 이거는 카야 쿠키. 오, 뭔가 밀도가 아주 높은데? 오.
오.
오. 야, 손 좀 이렇게 줘봐.
응.
간호간호예요. <laughs> 아, 쫀쫀하네. 뭔 맛이지? 어디서 먹어본 맛이 나. 맛있는데?
카야 샌드위치 좋아해?
응.
음.
이거 완전 내 스타일일 것 같아. 바나나.
응.
그 베노피 파이 알아?
몰라. 뭐야?
바나나 들어간 파이.
음.
근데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이 있어. 아우 씨, 다이어트. 아니야, 나 오늘 1시간 탔으니까 괜찮아. <laughs>
음.
맛있다.
이게 더 맛있다.
응.
바나나 푸딩 같다.
응.
어? 하루에 두 번?
칠칠.
하루에 두 번?
핸드메이드 아트 샵. 귀여운 게 굉장히 많아 보여. 헐, 예뻐.
뭐야, 이거는.
그니까 이거 너무 귀엽다. 하나 입양.
벌레 하나 있어.
<laughs> 벌레였어.
벌레 하나 있어.
귀엽다. 뭔데?
괴물이야, 괴물. 특이해.
우와, 되게 신기해.
응.
이거 뭐야?
뭐 있어, 그래?
슈장식. 귀엽잖아. 아. 어떤 지금?
햄버거 휴지 케이스야.
엥? 헐. 귀엽다. 좋은 냄새가 난다. 두 개에 12,000원.
마시면서 몸통이 천천히 열렸다가 좋습니다.
엥. 엥. 와.
인포메이션을 가차 기기가 있었는데 오늘의 운세 가차래요. 맛있었으면 좋겠다.
오, 오.
와, 이거 봐. 완전 물보라 같지 않니?
또 한 번만 다시 해봐.
응.
<laughs> 오.
어우, 잘한다.
뭘 한 게 있어야지 잘하지.
아니, 잘하는데?
여긴 이렇게 굴림만두집이에요.
아, 개망했어.
아, 개망했어.
천천히 버티면서 내려가. 셋, 넷, 쭉 끌어올리는 느낌으로. 그렇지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
이 면 먹어볼 거예요. 두유면. 물을 따라버린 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세요. 70칼로리. 김가루스, 쯔유, 참기름, 알롤 조금, 식초. 아, 비비는 거 안 찍혔는 것 같아요. 그냥 봤을 때는 소면 느낌입니다. 소면이랑 콩 단백면이 있거든요. 소면이랑 콩 단백면의 중간 느낌. 콩 단백면은 소면이랑 곤약면의 중간 느낌. 마라엽떡 시켜버리고야 말았습니다. 큰일 났죠? 근데 오늘은 안 매운맛 안 시키고 그냥 오리지널 시켜봤어. 어때?
너무 좋아. 안 먹어봤어.
<laughs> 좋은 거 맞아?
안 먹어봤어. 먹어보자. 우리는 뭐 먹었는데 왜?
원래는 그 밑단계가 있어.
착한 맛?
별로 안 매운데?
응, 맛있다.
맛있다.
이게 기본인 거잖아.
짜다. 응.
맛있다. 응.
응.
완전 맛있다.
별로 안 맵지 않아?
응, 근데 좀 더 진하긴 해.
진해서 좋아, 싫어?
좋아.
<laughs>
친 거지 지금. 이걸 이렇게 먹고 있다는 게.